여러분, 만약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중요한 사업 아이디어를 구상하거나 세계적인 변화를 이끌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겠죠. 오늘은 암호화폐 미래를 예언한 특별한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그들은 과연 어떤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투자 전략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수십 년 전, 수백 년 더 전의 역대 예언가들은 모두 하나같이 파이코인의 등장과 미래를 예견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예언 속에 숨겨진 비밀 메시지를 심어두어 이를 밝혀낸 사람이 미쳐버릴 수도 엄청난 부자가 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제대로 밝혀진 적은 없지만 최근 파이코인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높아지며 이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예언 해석이 순차적으로 밝혀지면서 학회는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파이코인의 엄청난 폭등이 일어날 것이며 나아가 지구의 금융은 모두 파이코인을 중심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입을 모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예언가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우리의 후손들이 모든 화폐로 파이코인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적게는 수십 년, 길게는 600년 전에도 전해진 이 예언은 지금의 암호화폐는 커녕 디지털이 등장하기도 하지 않았을 때 이미 파이코인에 대한 개념과 가치를 정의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 충격적인 사실을 함께 알아보시면서 학회의 발표 내용과 제가 입수한 정보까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1800년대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잠자는 예언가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그의 예언이 수면 중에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는 수면 상태에서 타인의 건강 상태를 꿰뚫어 맞추며 치료 방법과 영적 조언을 건네는 신비주의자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계 2차 대전 발발, 동일본 대지진 등 자연재해와 정확한 인명피해 규모까지 맞추는 기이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죽고 난 뒤 100년이 넘었음에도 그의 예언의 영향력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기에 현재도 그의 이름을 딴 에드가 케이시 재단이 그의 자료와 연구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 중 일부는 경제와 금융에 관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는 세계 경제 시스템의 변화를 여러 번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리적인 형태의 돈이 사라지고 전자적으로 거래되는 시대가 올 것이다. 이는 오늘날의 파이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의 등장을 예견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인 다음 문장이 충격적인데요. 전통적인 화폐의 금과 은의 가치는 모두 무형의 자산으로 대체될 것이며 이에 대한 혜택은 일부의 사람만 받을 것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및 다른 암호화폐들의 가치는 금을 뛰어넘게 되고 이와 같은 변화에 재빠르게 탑승한 극소수만이 엄청난 부를 끌어들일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저 또한 해당 논문을 읽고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실제로 현재 파이코인의 상승세가 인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화폐 역할을 했던 금보다도 훨씬 빠르고 공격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본인의 사망 이후에 발생하기 때문에 공익을 위해 모든 것을 밝히겠다며 어느 시점을 주의 깊게 봐야 하고 어떤 시그널을 조심해야 하는지까지 남겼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놀랍게도 에드가 케이시 재단에서 발표한 공식 내용입니다. 재단에서 이를 발표했다가 사람들의 어마무시한 반응이 폭동 수준으로 치닫자 곧바로 비공개로 전환된 비운의 연구였습니다. 저는 이때 우연히 타이밍이 맞아 비공식적으로 해당 논문을 읽어볼 수 있었는데요. 그 당시 경악을 금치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논문이 발표될 당시 파이코인 차트가 에드가 케이시가 예언한 파이코인의 흐름과 완벽히 맞아떨어졌거든요. 이 내용은 오늘 제가 공유할 건데요.
바로 뒤에 소개할 내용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예언은 우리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바로 불가리아 출신의 맹인 예언가 바바 방가입니다. 바바 방가는 어릴 때 실명했지만 그 후 일련의 영적 경험을 통해 예언 능력을 얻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녀는 많은 역사적 사건들을 예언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중 대다수가 현실에서 벌어졌습니다. 미국의 9.11 테러, 동일본 대지진, 존 F. 케네디 암살 등 굉장히 디테일한 대형 사건들을 수십 년도 훨씬 더 전에 맞췄습니다. 바바 방가는 2020년대에 큰 경제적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했는데요. 새로운 경제 체제가 떠오르며 그에 따라 신흥 부자들이 대다수 떠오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다 건너 아시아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가장 먼저 발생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미국의 한 예언가가 트럼프의 오른쪽 귀를 스칠 총격을 예측했고 실제로 적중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브랜든 빅스라는 예언가는 트럼프가 총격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총알이 트럼프의 오른쪽 귀를 스칠 것이라는 디테일까지 그대로 맞춘 건데요. 실제로 한 달 후 유세장에서 트럼프를 향해 총격 사건이 발생했고 총알이 정말 오른쪽 귀 쪽을 스쳤습니다. 이 예언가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언급한 내용이 여러 매체, 심지어 서울신문에서도 보도되었고 게다가 같은 예언에서 트럼프의 대선 승리도 정확히 맞췄습니다. 브랜든 빅스는 미국 기독교 목사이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예언하는 예언가입니다. 그런데 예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번에는 모두가 무서워하는 미국 대선 이후 세계 대공황이 터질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불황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만든 경제 붕괴라고 주장하며 트럼프 취임 이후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식량 대란과 금융기관 주식시장의 대대적 붕괴가 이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1929년 대공황 당시 다우 지수가 3년간 89% 폭락했고 회복에는 28년이 걸렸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예언이 사실이라면 그 여파가 얼마나 클지 쉽게 가늠이 안 됩니다. 흥미로운 건 예언가가 트럼프 당선 직후의 일시적 상승 역시 정확히 예측했다는 점인데요. 트럼프가 승리하자 미국 주식시장은 기록적 호황을 맞았고 비트코인도 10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곧 거대한 붕괴 전에 반짝 상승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예언가가 어떻게 이런 예언을 한 걸까요? 브랜든 빅스는 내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계시를 그대로 전달한다고 주장하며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할 정도로 유명합니다. 이전 예언들의 적중 사례가 입소문을 타면서 많은 사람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죠. 이런 초자연적 예언을 두고 진짜일까 하고 의심하는 시선도 분명히 있지만 이전 트럼프 예언이 너무나 구체적으로 들어맞은 만큼 이번 대공황 예언에 대해서도 혹시나 하는 걱정을 하는 상황입니다. 1929년 대공황 시기에 한 세대 전체가 경제적 암흑기를 겪었습니다. 실업률은 25%, 대부분의 기업이 상장 폐지되었고 회복에는 28년이나 걸렸습니다. 브랜든 빅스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 역시 대공황을 심화시켰다고 언급하며 스무트 홀리 관세법과 비슷하다고 설명합니다. 트럼프가 재임 당시 평균 20% 관세율을 유지했던 것이 글로벌 무역을 위축시킬 수 있는 빌미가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더 충격적인 예언이 있습니다. 브랜든 빅스는 코로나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전염병 2차 파도가 온다고 경고하며 심지어 세계 인구의 4%가 사라질 수 있다는 끔찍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3억 5천만 명 이상의 사망자를 언급하며 코로나는 전조에 불과하다고 말하면서 비상식량이나 물 그리고 교환 가능한 물건을 준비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받았던 건 인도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파이코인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는 2025년 고리형 일식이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태양이 가려지고 어둠이 세상을 덮을 때 한 줄기의 빛이 그 어둠을 뚫고 올라올 것이고 그것이 파이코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태양이 달에 의해 대부분 가려지고 가장자리가 빛나는 고리형 일식은 암호화폐 시장의 빙하기를 상징한다고 말하며 시장이 극심한 하락세에 접어들며 많은 투자자들이 희망을 잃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그 빙하기의 한가운데에서 파이가 어둠을 뚫고 올라오는 빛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이 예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지금 파이코인의 흐름에서 폭등 전에 고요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바바 방가 또한 이 새로운 경제 체제의 가치에 대해 몇 마디 코멘트를 덧붙였습니다. 언제 조심해야 하고 언제 집중해야 하는지 모두 기록했지만 안타깝게도 너무 추상적이고 모호하여 별도로 해석이 필요합니다. 해석하는데 시간이 꽤 많이 소요됐는데 학자들이 해석한 내용을 제가 입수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예언 해석은 총 두 가지입니다. 에드가 케이시와 바바방가, 그들은 모두 비트코인이라는 암호화폐의 개념과 가치 변화 시점들을 상세히 예언했습니다. 그 충격적인 내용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미래에 등장할 미지의 디지털 자산의 가격이 어떻게 성장하며 어떤 사건이 생기는지, 그리고 그 상승세와 하락은 언제 나타나는지 모두 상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실 정확한 날짜까지 나와 있고 최고점을 찍고 언제 하락하는지까지 발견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정교하게 내용을 적어놓았더라고요. 이걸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하면 다른 채널에서 왜곡해서 유료로 뿌려버릴 수 있어요. 저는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께만 공유드리겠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내용 말고도 더 많은 예언들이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까지 분석한 채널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정보 받아보시는 것은 절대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 한번 미리 받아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혹시 이 영상이 성지가 될지 오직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저는 이 내용이 유튜브에 퍼져서 다른 악성 채널에서 돈 받고 파는 걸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께만 신청받아서 무료로 공유할 생각입니다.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요. 참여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우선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숫자 7 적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지금 저한테 연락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만큼 제가 연락드렸을 때 꼭 받아주셔야 제가 순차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 놓치시면 저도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제 영상을 다 봐주셨는데 연락 놓치셔서 아깝게 기회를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간단하고 해보시면 5초도 안 걸립니다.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제 번호로 문자 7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 줄 알고 예언 내용 정리집을 보내드릴 거고요. 무조건 무료로 공유하는 거고, 지금 파이코인 가격이 맥을 못 추고 있는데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만큼 향후 가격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예언들은 재밌잖아요. 미리 받아봐서 나쁠 것도 없고 또 약간의 재미거리로 나눌 겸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